알고 있어요 지금.
아까 몰카를 성공했어야 되는데 이 희대의 흑역사인데.
아 진짜 물놀이.
아.
진짜 와 대박이다. 소름 돋을 뻔했어. 멘트 하고 있는데 내가 말했잖아.
뭐?
내가 뭐, 뭐 하고 있을까 싶어가지고 들어가려고 싹 하니까
어.
자, 됐어?
와 방심하면 안 돼.
야, 우리를 우리를 골로 보내려고 하는구나
혼자 먹고 있냐?
아니야 아니야.
그걸 하면 안 되고 새 걸로
우리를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구나.
해야 돼. 이게 금방 부러진단 말이야.
아 알아 알아.
먹어야 되고. 자, 여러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플 게임 로이조 팀 대 철구팀, 철구팀 대 로이조 팀 삼 세트인데요. 첫 번째 세트는 빼빼로 게임입니다. 뭐 아시겠죠?
아유.
자, 일단은 뭐 철구팀부터 빼빼로를, 자, 중간에 부러져도 안 되고 마지막에 다 사라져도 안 됩니다.
음. 야, 저, 야, 쟤 이거 내가 볼 때는 우리가 딱 보, 길을 보고 나서 무조건 할 거거든. 존나 진짜 짧게 해야 돼. 알지?
아, 적당히 해 진짜.
어,
재밌게 해, 재밌게
아, 쟤
왜?
재밌게 해.
너무 짧게 하면 재미없잖아.
어,
우리가
자, 어,
재밌어.
우리가 그렇게
너무 짧게 하면
아, 흉가 가세요,
못하니까.
좀, 예.
그러면.
자, 잠깐만요. 입에 대시고요.
야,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
자, 치아로만 살짝 물고 계시고요. 제가 신호를 주면 시작하겠습니다.
넌 가면서 내가 갈게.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 내가 갈게. 이렇게 하라고. 이거, 이 옆주댕이 굴리라 벌리라고.
야, 아니 뭐 얼마나 가까이 하려고 저걸 봐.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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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 표정 관리하지 말고.
이걸 아 오빠가 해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오빠가 보여줘봐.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라고. 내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갈 수 있게.
어, 이게 스무스하게 그냥 물었던 곳을 그걸 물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준비하시고요.
뭐라는 거야?
이게 더 벌려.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내가 여기 조금 잡고 있으면은 오빠 그 끝까지 먹어. 그러면 입 안에 남아있는 걸로 하면 되잖아.
그니까 그냥 다 먹겠다는 거 아니야.
아니죠. 이, 아니죠. 서로, 서로 닿지 않은 부분끼리 남아야죠.
뭐 닿으면 안 돼요?
닿으면 안 되지.
입술이 왜 닿으면 안 돼요?
아, 입술은 닿을 수는 있으나 서로 그 타액이 묻은 지점이 교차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타액이요?
그러니까 침이 안 묻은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운데.
아, 그럼 다른 걸로 바꿔 이거. 야, 너 너는 끝에 딱 잡아.
그렇죠.
내가 갈게, 오빠가.
여기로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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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어, 그래.
자, 준비하시고요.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부러지면 무조건 지는 겁니다.
야, 어, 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 어떡해. 어, 이거 뭐 얼마나 가? 그만해!
에이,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그만하라고.
아, 아, 뭐야?
자, 여기서 그대로 주세요. 그대로 주세요.
야, 뭐야?
자, 여러분.
아, 반지.
아니야 어디 짧아 짧아.
자, 여러분.
에이, 못 이겨, 못 이겨.
요 정도 해줄게.
저걸 어떻게
자,
말도 안 돼,
이겨?
요겁니다.
말도 안 돼. 전 다 왔잖아, 지금.
오케이. 자, 다음 어, 로이조 이설팀 준비해 주시고요.
입술 다 왔잖아.
오빠 카메라 지지직거린다.
아, 잠깐 뜰렸어요. 예. 아, 그냥 이동하는 구간에
됐어요?
이동 이동할
약간, 예.
됐어?
어.
이런 거 됐어.
어.
그냥 웬만하면 이제 너네가 똑, 똑바로 앉고 카메라를 그냥 고정시켜.
고정 이렇게 하는 게 나아. 카메라 움직이니까 지직거리는 거 같아.
어, 상관대로 그냥 고정해, 고정. 어, 고정시키고 삼백육십 도 돌릴 수 있잖아.
있는 거라. 어, 아니.
그걸로 합시다.
자, 공정하게.
네, 준비하시고. 자, 두 분은 뭐 서로 다가갈 겁니까?
얼만큼?
아니면 누가?
얼만큼? 얼만큼이요?
서로 다가갈 겁니까? 누가 할 겁니까? 서로?
내가 다가가고.
누구나 한 명이 있고 뭐 마음대로 하세요.
봐봐 일단.
자, 길이는 요거고요.
아, 근데 이거 간지러웠어요,
아이, 말도 안 된다,
자, 가겠습니다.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준비하시고.
음, 감사합니다.
자, 부러지면 지는 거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해?
단 한 번입니다. 그냥 가다가, 그냥 가다가 역겨우면 그냥 포기하시면 되겠고요.
아, 왜 쳐다보기는 있잖아요.
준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어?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에이. 그래 싫어하나 보다 이 소리가.
못하겠어.
뭐 예정된 결과였고요.
적당히 끊으라 이거 너무 많이 와서 놀랬잖아.
오빠 표정 봐봐.
갑자기 훅
오케이.
에이.
들어와서 깜짝 놀랐다.
그러니까 로이조 숨소리도 듣기 싫다 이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세트는 철구팀의 우승으로.
아 나이스.
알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예.
나이스.
예, 똑바로 앉아주시고요.
그냥 저는 부부를 이길 수 없어.
아 예. 음. 음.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이제 두 번째 세트는 스피드 퀴즈.
음.
아, 이제 그냥 퀴즈인데요. 제가 문제를 몇 개 낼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제일 마, 많이 맞춘 팀이 이기게 되는 세트고요. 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네.
이 상식 문제가 나갈 때 정답을 아시는 팀은 먼저 철구, 로이조 외쳐주시면 발언권이 있고요.
오케이.
한 번 틀리면 무조건 자동적으로 반대팀에게 네, 발언권이 나갑니다.
그럼 채팅창 둘이 아 이거 안 봐야지. 다 안 봐야지.
핸드폰을 이제 뒤집어 주시고요.
음.
핸드폰 뒤집어 주세요. 핸드폰 뒤집어 주시고.
아, 문제 때문에.
예. 자, 이제 몇 개 준비를 했는데요.
한 번 틀린 팀은 기회가 없다고요? 한 번 틀린 팀은 상대 팀.
한 번 틀리면 상대방에게 무조건 발언권이 넘어간다고요.
알겠습니다. 시작합시다.
아, 함부로 맞추면 안 되겠네.
오케이. 자, 그럼 갈까요? 아, 채팅방 왜?
몇, 몇 문제 맞춰야 돼요? 몇 문제 맞춰야 돼요?
잠깐만. 채팅방 왜 폭동이 일어났습니까?
아 그냥 막 짧게 해가지고, 아 길게 해가지고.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죠, 여러분들.
총 열 문제인데요.
어떻게 부부를 어떻게 이깁니까, 부부를? <laughs> 합법적 부부를 어떻게 이겨?
어, 채팅 보고 있는데 다시 하라고요? 다시 해도
에이 안돼 안돼.
에이, 그 말이
마찬가지예요.
아,
예.
안 돼.
많이 안 돼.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이걸.
그러니까 좀 기미가 있었으면 서리가 다 갔을 텐데 너무 이거 하니까 여러분들.
이기려면 다 해야 된다니까? 그래. 그래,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만 까루 오빠가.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이, 여기서 민심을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제가 여러분 이걸 제가 철 철구랑 할게요.
아이 무슨.
인정?
아, 맞아, 맞아. 스피드, 스피드 키자.
아 난 인정, 난 인정.
인정?
스피드 키자.
아, 인정. 아니요, 불만이 있으시면 말씀하시라고요. 철구랑 다시 할까요?
철구라 왜 해요?
철구랑 나랑 한다고. 이거 다시
아, 지혜
하고 또
하라고.
아, 예.
대신에.
어.
노잼이에요, 노잼.
지혜 대신에.
본인이 그냥 지는 걸로. 어, 지는 걸로.
에이,
네,
지는 걸로 해.
받아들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차피 못 이겨.
근데 어차피 이 상식 퀴즈에서
이 둘도 이 닿을 때까지 할 거야.
인정 인정 인정. 인정이라는데.
인정이라고?
어.
아니, 그 그림 좋아하십니까, 시청자분들?
뭐가? 아니, 왜 그런 걸 좋아해?
아니 그래야지 공평하다라는 거지.
그럼 한번.
어, 그러면 그렇게 합시다.
오.
이거 다시 하고 진짜 여러분들 이제 진짜 어 미리 따라서 콜?
한번 갑시다. 민심을 잘라서 한번 갑시다. 그럼 깔끔하게 우리가 이겼지.
아, 뭐 저희도 저희도 다시 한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아까 그림도 이상했어. 서리를 가만히 보고 네가 이렇게 딱 가는 그림이었어야 남자답게.
어.
아, 남자답지 못하구만. 네가 이렇게 딱 가야지. 서리가 가는 게 어딨어.
야 임마, 지혜랑 나랑은 아니잖아. 적당히 좀 하세요.
아, 무슨 말.
자, 그러면 철구랑 나랑 하고 로이조에서 다시 regame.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청자의 의견대로.
콜?
콜? 그럼 너네부터 하세요.
알겠습니다.
콜.
알겠습니다. 콜.
콜.
너네부터 콜. 콜. 오케이.
아니 우리부터 하죠. 우리부터.
아니 우리가 늦게 하는 게 좋아.
아 왜? 아 우리부터 합시다. 그게 그림 나. 우리 우리.
야, 얘, 얘네 거만 이기면 되니까 내가 굳이 너랑 끝까지 해야 되냐고.
아니 일단 우리부터 하는 게 어, 먼저 일로 오세요.
아, 나 먼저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자 여보 뒤로 가봐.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아니 이거는
자 진짜로 갑니다. 형님 가만히 있어요. 입으로 막 깔면 진짜.
이거는 최대한 먼저 하는 팀이
자 갑니다.
<laughs>
가장 불리한 게임인데.
자, 자 보세요. 자 시작해 주세요. 아니 아니 좀 끝에 보라고요.
오, 많이 물었네. 어, 빼봐도 다행히 묻었잖아 지금.
끝에. 자, 자, 자.
잠깐만, 아니 끝에를 보나 조금 보나 어차피 너하고 나 사이에 있는 것만 할 건데 상관없지.
아니 그 그게 아니죠. 아 맞네.
맞잖아.
이렇게 형도 자, 오케이.
아이씨.
자 갑니다. 자, 시작해 주세요.
예.
준비 시작.
아 진짜 그림 안 좋다. 오, 아 빠게임 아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아 진짜. 진짜 보기 안 좋다 진짜.
오오오 흑역사 흑역사 흑역사.
어!
어딨어? 떨어졌다 오빠 떨어졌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겁니다.
이거 이거야 이거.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져도 이만큼 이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뭐야 그게 말이 돼?
아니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그만큼 했다. 아까 지혜보다 짧은데?
<laughs>
와 이게 안 닫고 된다고?
아니 무슨 소리야?
지혜보다 짧은데.
아니 오빠 일어나봐.
아니 삼켰어. 둘 다 배고픈가 봐.
오빠 <laughs> 오빠 일어나봐.
아니
지혜보다 짧아요.
일어나봐. 여기 있잖아.
말이 안 돼. 녹았어.
없어.
여기도 있잖아. 이거 뭐야? 아니 그냥
아 그럼 이걸로 할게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되지.
<laughs> 이걸로.
아니 그 아니 그 무슨 저걸 어-
자 이걸로. 자 됐어.
지혜보다 짧은 거리.
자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로이조 이서.
됐어.
근데 야 임마, 그건 하긴
스피드 키스.
아 뭐야?
해야지. 그러면 폭동각이에요.
아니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아니 못 이긴다고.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거 누가 이기는데 이거를.
그래서 얘네가 먼저 하자고 했잖아. 내가 내 설계대로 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그림이 맞아요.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네가 빡대가리 그래. 네가 빡대가리.
여러분, 그냥 제가 욕먹더라도 제 마음대로 할게요. 제가 설계한 대로 그냥 여러분 따라와 주세요.
너무 길어요 빼빼로가.
죄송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야, 흉가 안 갈 거야? <laughs> 빨리 가야지. 자, 로이조 팀부터 빨리.
있어야지. 시간이 이게
오케이.
이거 우리 이길 때까지 하는 거야?
네, 지금 뭘 해도 폭동각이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이게
준비해 주시고 본인들이 먼저. 네.
내가 해?
자, 준비.
내가 할까?
어.
준비. 시작.
아!
아, 이건 로이조의 설계인데 이걸 못 이기겠습니까? 이게
무조건 졌다.
예, 일단 놓고요. 야, 이것만 이기자.
아, 알았어, 알았어.
이것만 이것만 이거 빨리 스피드 하자. 하자. 퀴즈 하자.
네, 자, 하세요. 가만히 있어요.
대충 대충 자를 수 있어.
음, 시작해줘.
준비 시작.
이 정도 해도 그냥 끝나.
어, 왜, 왜, 왜.
이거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보세요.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됐죠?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끝났고요.
자, 스피드 퀴즈 갑시다.
오케이. 다시 이제 지혜가 들어오고.
자, 일로.
애초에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었다, 이거는.
이건 이 경기는 버린 게임이야. 이게 어차피
책방 보시면 안 돼요.
자, 채팅방 돌려주시고요.
어차피 버린.
채팅방 돌려주시고요.
여기 가져가 상민이 가자.
자, 갑시다.
자, 총 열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팀은 먼저 철구나 로이조를 외쳐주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동부산대학교. 아, 뭐해.
뭐라고? 뭐라고?
동부산대학교 화이팅.
아니 갑자기 동문생.
하나, 둘, 셋. 동부산대학교 화이팅!
뭐, 뭐, 동산작교?
어디요?
지금 맛 없어 보인다.
동부산대학교.
동부산대학교는 뭡니까?
예?
동부산.
부산에서 이제 엘리트 학교 있습니다.
아, 그 본인들이 나오신데.
아니, 제가 나왔습니다. 예.
몇 문제 맞춰야 됩니까?
아니, 제일 많이 맞춘 팀이 이기는 겁니다.
총 네 문제입니까?
아니, 뭐 대학
열 문제.
아, 열 문제 중에 많이 맞춘
네네.
로조 씨, 로조는 대학 다 학교 안 나왔습니까?
팀. 서울대 나왔습니다.
자, 이쪽은 뭐 팀 구호 없습니까?
팀구 한번 하세요.
로이설?
뭐, 뭐 화이팅.
로이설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로이설
화이팅!
네,
화이팅!
뭐야?
알겠습니다. 채팅만 보지 마시라고요.
네, 갑시다.
아,
끝날 때까지 볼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퀴즈, 상식 퀴즈 문제입니다.
아, 열 문제.
아, 저 가려주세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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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인다.
네. 갈까요? 음, 여러분도 함께 맞춰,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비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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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주세요. 비제이 조심. 아, 조심해.
어, 본 거 아니야?
안 봤어. 아무도 안 봤어.
아, 아무도 안 보여줬습니다.
이거 이거 가도 돼.
아니, 다 가르치고 그런 거 없죠?
아무도 안 보여줬어요.
그런 거 없죠? 예.
네.
자존심이 걸린 문제 이거는.
어.
자, 상식 퀴즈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연도는?
철구! 철구!
내가 먼저 했거든.
솔직히 아, 뭔
이설 이설 빨았어.
아니죠.
소리야.
제일 빨랐어요.
이설은, 이설은
로이설 했어요.
순서가 맞죠?
로이설.
로이설이 아니라, 자, 제가
설이라고 해.
로이설 했다니까요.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네네.
네.
분명히 처음에 말씀드릴 때 철구나 로이조를 외쳐줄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죠.
그래서 철구를 외쳐준 철구팀에게 먼저,
그렇죠.
어, 이설 비제이 이설 비제이 무시하는 겁니까?
따샤!
그냥, 그냥 이름을 철구팀, 로이조팀으로 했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셋. 동부산대학교 화이팅!
우린 길잖아.
자, 갑니다.
자, 그러면 자, 철구팀에게 정답은
에이.
천구백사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틀렸습니다. 바로 또. 자, 자, 로이조팀 정답!
천구백오십 년.